안녕하세요. NIE 지면 해설 강의를 맡은 어린이조선일보 박재현 기자입니다. 오늘 같이 살펴볼 기사는요, 사람과 고래가 대화할 수 있대요 라는 제목의 기사입니다. 어떤 내용이 담겨있는지 우선 기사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문장입니다. 수족관 안에서 유유히 헤엄치는 고래는 배시시 웃음 짓기도 하고 힘없이 축 늘어져 있기도 해요. 그럴 때마다 무슨 일이 있었는지 고래의 말을 들어보고 싶은 마음인데요. 저도 친구들과 곧잘 아쿠아리움에 가서 물고기들을 보던 때가 있었습니다. 아쿠아리움에는 손톱만한 크기 작은 물고기부터 정말 자동차만한 크기 고래까지 다양한 물고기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거대한 크기의 고래는 많은 사람들의 시선을 사로잡았던 것 같아요. 그런데 가끔 고래를 보다 보면은 기분 좋게 미소를 지을 때도 있고 아니면 힘없이 물 위에 둥둥 떠다닐 때도 있었던 것 같은데요. 아쿠아리움에 갔을 때 저는 그런 고래들을 볼 때마다 어떤 일이 있었는지 묻고 싶은 충동이 들곤 했었습니다. 그런데 최근 이런 마음을 실제로 실현시켜줄 수 있는 기술이 나왔다고 해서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이어서 계속 읽어보도록 할게요. 사월 십사일 구글은 새로운 인공지능 모델 돌핀 제마로 고래의 말을 이해할 수 있다고 밝혔어요. 돌핀 제마는 대형 언어 모델인데요. 여기서 잠깐 대형 언어 모델이란 무엇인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형 언어 모델이란 엘엘엠, 즉 Large Language Model의 약자인데요. 사람처럼 말을 이해하고 대답할 수 있는 AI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번역이나 문장 요약, 이미지 생성 등 다양한 작업에 활용되고요. 대표적인 대형 언어 모델 엘엘엠으로 챗지피티나 딥시크 등을 떠올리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두 번째 문단 계속 읽어 나가보도록 할게요. 돌핀 제마는 대형 언어 모델이에요. 고래 소리를 들은 이후에 고래가 어떤 행동을 하는지 연구하죠. 예를 들어서 어미고래가 뿌 소리를 내면 아기 고래는 어미고래 주변으로 모이는데요. 이때 돌핀 제마는 고래가 뿌 소리를 내며 하는 행동을 기존의 정보와 함께 분석해요. 그 결과 이 소리가 여기로 모여라는 소리임을 알 수 있는 거죠. 고양이를 예로 들어 한번 더 설명해 볼게요. 고양이가 울음소리를 야옹거릴 때도 있고 골골거리는 소리를 낼 때도 있겠죠. 그런데 집 주인이 가만히 관찰을 하다 보니까 고양이가 사냥을 할 때는 야옹거리는 소리를 내고 기분이 좋을 때는 골골거리는 소리를 반복적으로 낸다고 해볼게요. 그리고 이 행, 고양이가, 소, 고양이가 야옹거리는 소리를 낸 이후에 사냥을 하고 골골거리는 소리를 낸 이후에 기분 좋은 행동을 한다면 고양이의 울음소리가 어떤 행동을 하는지 서로 연결할 수 있겠죠.
울음소리와 연결되는 반복적인 행동을 통해 집주인은 고양이가 어떤 상황에서 어떤 소리를 내는지 학습할 수 있었던 겁니다. 대형 언어 모델 돌핀 제마도 이러한 원리에서 고래의 소리를 이해할 수 있었던 거고요. 그렇다면 고래는 어떤 상황에서 어떤 소리를 내는지 다음 문단 같이 살펴보면서 읽어보도록 할게요. 돌고래는 친구와 멀리 떨어져 있을 때 휘파람 소리를 냅니다. 기... 지금 들리시는 소리가 바로 돌고래의 휘파람 소리이고요. 그 다음으로는요, 길을 찾거나 근처에 다른 물체가 있는지 확인할 땐 클릭 소리를 냅니다. 물속에서 퍼져나간 소리가 물체에 부딪혀 되돌아오는 시간을 가늠해 물체와의 거리를 알아차리는 거죠. 지금 들리는 이 소리가 클릭 소리입니다. 그리고 휘파람 소리, 클릭 소리 외에도 버스트 소리를 고래는 내기도 하는데요. 버스트 소리는 고래가 상어를 쫓아내거나 아니면 고래들끼리 싸우곤 할 때 내는 소리라고 하는데요. 지금 들리는 이 소리가 버스트 소리입니다. 이처럼 고래는 여러 상황에서 다양한 소리를 내곤 하는데요. 구글은 돌고래 소리와 비슷한 소리를 만들어 직접 말하는 기술까지 개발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네, 이상으로 기사 한번 다 같이 살펴보았는데요. 어휘력 쑥쑥 세 문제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 우선 기사에 나왔던 연구라는 단어는요, 갈 연자에 연구할 구자를 써서 어떤 일이나 사물을 깊이 조사하고 생각해 진리를 따지는 일을 연구라고 합니다. 그 다음 물체는요, 물건 물자에 몸체를 써서 구체적인 형태를 가지고 있는 것을 이르는 말이고요. 마지막으로 개발은 열 개의 필 발자를 써서 새로운 물건을 만들거나 새로운 생각을 내어놓는다는 뜻입니다. 이 단어를 참고해서 다음으로는 문해력 쑥쑥 세 문제 같이 읽어보고 풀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문제인데요. 사람과 고래가 구글의 돌핀 제마를 통해 어떻게 대화할 수 있었나요? 이 문제에 대한 답을 기사에서 찾아보도록 할 텐데요. 이 문제에 대한 답은 기사의 두 번째 문단에서 찾을 수 있었습니다. 고래 소리 돌핀 제마가 고래 소리를 들은 이후에 고래가 어떤 행동을 하는지 연구했기 때문에 가능했다고 명시가 되어 있는데요. 따라서 답은 돌핀 제마가 고래 소리를 듣고 어떤 행동을 하는지 반복적으로 관찰했기 때문이라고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이 번 문제도 풀어보도록 할게요. 그렇다면 고래는 어떤 상황에서 어떤 소리를 낼까요? 이 문제에 대한 답은 기사의 세 번째 문단에서 찾아볼 수 있었는데요.
기사에 적혀져 있는 소리는 휘파람 소리와 클릭 소리가 있었죠. 따라서 답을 휘파람 소리 그리고 클릭 소리라고 우선 적어주시면 되겠고요. 휘파람 소리는 어떤 상황에서 내던 소리였죠? 네, 바로 친구와 멀리 떨어져 있을 때 내던 소리였고요. 따라서 답을 친구와 멀리 떨어져 있어서 친구를 찾을 때 내는 소리라고 적어주시면 될 것 같고, 네, 그 다음 클릭 소리는 길을 찾거나 근처에 다른 물체가 있을 때 클릭 소리를 낸다고 적혀져 있었습니다. 따라서 길을 찾거나 근처에 다른 물체가 있을 때 라고 물체가 있을 때 이 소리를 낸다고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 마지막으로 삼 번 문제인데요. 여러분은 고래와 이야기할 수 있다면 어떤 말을 주고받고 싶은가요? 이유와 함께 여러분의 생각을 적어보는 문제였습니다. 네, 우선 저는 수족관에 있는 고래에게 이야기를 해보고 싶은데요. 수족관에 있는 고래에게 답, 그 수족관 안이 답답하지는 않은지 라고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어요. 왜냐하면 고래의 거대한 크기에 비해 수족관이 답답해 보였기 때문이었거든요. 이외에도 여러분이 고래와 이야기를 할 수 있다면 어떤 말을 하고 싶은지 답안지에 자유롭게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사면 해설 강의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